포탑 이거 아, 야 크마 마음 아프네. 잘 가요. <laughs> 아, 이거지. 게임 너무 잘 만들었네. 와, 진짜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또 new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. 디펜스더비. 따라라란 딴딴. 윤서야와 함께 디펜스 더비에서 준비한 구글기프트카드 20장 이벤트가 있습니다. 저를 만나서 이기면 드립니다. 아, 무슨 선착순이야. 선착순이 아니고 이기면 준다니까? 사실상 대전 상대는 뭘 다 봤습니까? 아닙니다. 지금 이게 출시된 게임이 아니고 테스트 기간, CBT 기간이야. 그래가지고 과금 없이 오로지 순수재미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! 사전 예약을 하면 보상이 여러분들 희귀 등급 영웅 하나, 그와 2만 개라니까 공짜면 해야죠. <laughs> 기가 막혀. 바로 게임으로 들어가 볼게요. 시작하자마자 바로 튜토리얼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높은 금액을 한 사람이 요 카드를 가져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경매를 통해 가지고 요 카드를 받은 다음에 이걸 이제 배치를 시키는 거예요. 같은 속성 혹은 같은 종족 시너지에 따라 가지고 이거 보면 같은 종족이 인접하게 배치하면 서로 공격력이 상승한다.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면 가장 먼저 이 벽에 있는 몬스터들을 죽인 사람들은 경매에 참여할 수 있는 고코인 하나 더 주기 때문에 사람마다 전략이 있는데 여러분들의 전략은 뭡니까? 나는 선방 필승이라 가지고 퍼스트 클리어, 다른 유저보다 내가 먼저 죽였다는 거거든. 내가 먼저 코인을 많이 모은 다음에 가겠다. 약간 이런 게 좀 크지 나는. 아, 쉽게 이긴다니. 아, 무슨 구글기프트카드 꽁이야. 아, 잠만, 큰일 났다. 느낌 안 좋다. 잠만, 아까 컴퓨터랑 한 거 아니었어? 지금 나 컴퓨터랑 한 거에 지금 2등 한 거야? 잠시만, 나 큰일 났다 지금. 20장이 아니라 200장 해야 되는 건가? 진짜 못한다더니 어이없네. 200장 진행시켜. 다 덤벼. 아, 이렇게 해서 들어와야 되는구나. 만들었어. 아, 죄송해요. 이거 내가 체크했었어야 됐는데 제 고인 것 같아. 제 고이란다. 제 불찰인 것 같아요. <laughs> 컷, 컷, 컷. 저희끼리 한판 하죠. 실화인가 지금? 그 4명에서 누가 하고 있는데. 크미는 30대잖아. 화살이는 10대고, 장식 오빠는 30대고, 너 20대라고? 내일 모레 뭐 30대면 30대지. 무슨 진운이야. 야, 난 아직 3개월 남았거든? 나 관종이잖아. 성체력에 1450이라고? 너 하루 종일 했니? 너 왜 그래? 잠시만, 설아가 요주의 인물이구나. 쟤만 조심하면 되겠다 그러면. 아니, 설아 잼민이야. 학생이야. 10대야 10대. 우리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건가? 폰 압수시켜야 된다고? 못 참겠다고? 가서 공부해. 크미 지니까 괜히 분풀이하네. 야, 잼민이한테 진다고 해서 분풀이 싫어해 지금? 과금력 빼니까 지는 거 싫어해 지금? <laughs> 생성. 된다, 된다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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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이제 된다. 동일 밸런스 적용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간다. 야, 떨린다. 드디어 잼민대전. 너희들 내 거 컨닝하는 거 다 알아. 내 거 컨닝하는 거 다 알거든. 응. 난 바로 막타임 바로 바꿔야겠다. 안 준다는 마인드. 무조건 제가 1등 가겠습니다. 자, 바로. 아, 나 이거 집중해야 돼. 왠지 알아? 이거 돈이 걸려있어. <laughs> 화살님이 캐릭터 사기라고? 근데 이거 지금 밸런스 그거 한 거야 지금. 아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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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아, 됐어, 됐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 잠시만. 아, 느낌 안 좋다. 짜증나. 아, 이거는 내가 15. 다 없네. 다들 없네요, 코인이. 이건 제 겁니다, 드래곤. 이게 바로 전략이라는 거예요. 아, 아니? 안 준다는 마인드야. 안 줄 거야. 진짜 안 줄 거야. <laughs> 내 거야. 내 돈이야. <laughs> 아, 잠시만, 간다. 아! 아, 제발! 아, 제발 살려줘! 아, 2등 했어. 와. 일단은 장식 오빠 10,000원 축하드립니다. 이러고 가자. 자, 두 번째 큰 윈닷 만주. 그러고 난 다음에 패자부활전 이렇게 하자. 패자부활전 어때? 일단은 다, 아니 잘못했어 이거. 잠시만. 아, 밸런스 패치 안 했다. 조졌다. 야, 잠만, 이거 밸런스 패치 안 했다. 이거 잠시만, 이거 어떻게 나? 아, 잠만, 다른 사람 지금 성레벨 너무 높아. 야, 이거 리게임하자 우리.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그냥 하자. 그냥 하자. 크음이 버그래. 크음이가 이기면 되겠다. 그냥 하자. 크음아 버그라고? 아, 포탑이 안 생긴다고? 괜찮아. 그냥 해. 기가 막혀. 농담이고 안 되겠다. 이거 이번 판은 리게임 합시다. 야, 기프트 카드 강도 누구야? 야, 다음 판에 기프트 카드 강도. 야, 기프트 카드 강도 다음 판에 들어오세요. 약간 좀 웃겼어요, 진짜. 아하, 좀 할 줄 모르시네요. 첫 판부터 11장 까는 거는 좀 아니죠. 이거 전략 게임이라 가지고 그렇게 돈 팍팍 쓰다가는 나중에 파산납니다. 윈다님 내 생각에는 4등 예상합니다. 당신은 바퀴 글렀다. 아는 척이라뇨. 야, 화사라, 너 아까 몇 등이었어? 와, 갑자기 팍 기분 상하려고 하네. 화사라, 너 아까 윤밑화 아니었어? 어이없네. 나 아까 2등이었는데. 미안한데 윤밑화는 좀 조용히 하세요. 2등이랑 3등이랑 같은 거 그딴 거 안 통해요. 난 그래도 2등이고 님 3등이니까 동일 개념 하지 마세요. 기분 나쁘니까. 내려치기 하지 마세요. 안 통해요. 포탑 이거, 아, 크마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그 너 운빨이야 그거는. 야, 크마 마음 아프네. 잘 가요. 잠시만, 크마 꼭 봐봐. 잘 가요. <laughs> 아, 이거지. 게임 너무 잘 만들었네. 와, 진짜. 아, 크마, 너 왜 죽었어? 머리가 혹시 발에 있어? 전략을 못하네. 네가 졌다고 해가지고 바로 만게임 때리면 어떡할 겁니까? 나 느낌 왔다. 이번 판 내가 1등일 것 같아. 아, 이번 판 내가 1등일 것 같아. 느낌, 잠시만. 아닌 것 같아. 아, 잠시만. 허세 부리다가. 아, 잠시만! 아!
이건 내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잠시만 기다려봐봐. 야, 님들 나한테 말 시키지 마세요. 이제. 나 지금 진짜다. 큰일 났다. 아, 잠시만. 살려주세요. 착하게 살게요. 아, 잠만. 아, 잠만. 나 죽게 생겼다. 150, 체력 152야? 아, 내가 너무 약한 게 지금 시너지가 없네. 아, 잠시만. 배치 쿨 타임. 아, 됐어. 됐어. 와, 내가 지금 아슬아슬하다, 지금. 흥미진진하다고? 아, 나 잠시만. 아, 조졌다, 조졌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사람 살려! 착하게 살게. 아. 컷, 컷, 컷. 그래도 꼴등은 아니야. 꼴등은 크음이야. 난 제일 처음에 솔직히 말하면 만즈님 폐급으로 봤거든요? 제일 처음에 무슨 유닛을 막 17, 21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. 근데 잠시만, 저 전략이 맞았던 건가? 자, 큼 빨리 들어오십시오. 됐어요. 폐급 대전. 아! 맞지? 진행이 빨라서 집중을 하게 된다고. 아, 잠시만! 얘기하다가 내가 죽겠어! 죄송한데 기프트 카드 강도 검거된 것 같은데요. 야, 설아야, 우리 둘 다 17 하자. 설아야, 우리 둘 다 17해. 응, 뻥이야. 나는 18 할 거야. 나 관종이잖아. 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! 아, 이게 아닌데. 아, 흠 1등이야? 아, 무슨 가서 공부해야지. 버그가 약간의 있을 수 있어. 근데 그게 왜냐면 테스트라서 그래. 나 어제 컴퓨터 안 됐거든. 근데 컴퓨터 안 되니까 컴퓨터 한 대 때리니까 다시 되더라고. 이것도 삭제했다가 설치하면 다시 나와. 디펜스더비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구글 기프티카드를 드릴 테니까 직접 다운로드 해보시고 이 게임이 어떤지 한번 댓글로 많이들 말씀주세요.